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Shot 7, 179 agents coming from upstairs in the Mandalay Bay. We have an active shooter inside the fairgrounds.
Shots fired from Mandalay Bay.
하시고 이기철 대사님이 총격 사건 났을 당시에 바로 그날 저녁에 저한테 전화를 주셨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영사님들, 여러 영사님들하고 관계자분들 내려오셔갖고 일주일간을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 사태 수습이라는 게보다는 사태 파악을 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셔갖고 고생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로는 뭐 불행 중 다행입니다만 한국 분들의 피해는 한 분도 없는 걸로 판명이 됐습니다. 한국 그 조계종 파에서 스님들께서 오셔서 아리조나 뭐 그다음에 아틀란타, LA 뭐 이런 여러 곳에서 그 스님들이 오셔갖고 49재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행사에 뭐 조금 한인에서 조금은 도움을 했습니다만 하여튼 그분들이 위령제를 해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추모하시는 분이 있습니다만 아직도 외국분들 꽃 갖다 놓고 위령하시고 아직도 모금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여튼 모든 게 현재로는 일상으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도 일상으로 돌아갔고 그리고 평온 그 자체입니다. 언제 그랬다는 듯이 사람 사는 게 그렇고요.